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파루파 키우기를 한번 해볼게요. 음, 제가 생각하는 우파루파 뭘 키울 것인가? 요 흰색을 키울게요. 사 일에 한번 먹이주고 일주일에 한번 청소. 먹이 줘볼게요. 먹이주기. 음? <laughs> 아하, 저기 위에서 먹이 하나 내려오고 있네요. 보이시죠? 호호, 잘 먹네요. 또 먹이 주나? 또 먹이 줘? 저 만복도가 어떤 뭐 배부름 그런 뜻인 거죠. 거, 같고. 음, 제가 이쪽, 이쪽 클릭하니까 이쪽으로 오네요. 이 위로 클릭하면 위로 가고. 오호. <laughs> 아, 이런 게임이구나. 이렇게 해서 친구가 커지나 봐요. 처음에 크기가 이 센티미터로 시작하는 것 같고 지금은 이 점 공공공공 구십 센티미터를 지나고 있네요. 이렇게 조금씩 커지나 봐요. 음, 청소랑 먹이는 더 이상 안 줘도 될 것 같죠? 백 퍼센트니까. 그래도 먹이 한번 줘볼게요. 어떻게 되는지. 저기 내려옵니다. 암. 아, 그대로 백이네요. 청소는? 아, 청소 누르니까 광고를 한번 봐야 되네요. 음, 어차피 봐야 되는 거 한번 볼까요? 오호, 어떤
The Walking Dead Survivors. Play now.
좀비들 막는 그런 게임인가 봐요. 그래, 잘 봤다. 어허, 청소를 하고 있고, 자, 메뉴 눌러볼게요. 이름 변경, 비지엠, 한국어, 코드, 육성 게임, 여러 가지가 있네요. 비지엠 한번 눌러볼게요.
오, 이 비지엠이 좋, 좋네요. 비지엠 한 번 더? 헐, 비지엠을 적용하려고 닫기를 누르니까 또 광고를 봐야 되네요. 음, 그래요. 무료 게임이다 보니까 이 광고로 아무래도 좀, 어, 수입을 내는 구조인 것 같고요.
The Walking Dead Survivors. Play now.
워킹데드 지금 한참 따뜻했는데 지금 갑자기 총쏘... 어? 어디 갔니? 아, 여기 밑에 있었군요. 음, <laughs> 귀엽네요. 내려오는 게. 음, 그냥 이렇게 조금씩 키우는 그런, 어, 게임이네요. 힐링 게임, 힐링 게임이죠 뭐.
아이고. <laughs> 아, 광고를 지금 이 중간중간 광고를 좀 잘라야겠는데? 광고까지 올릴 순 없잖아.
The Walking Dead Survivors. Play now.
네, 이런 게임, 음, 힐링 게임이고요. 다음에 또 한번 방문해서, 어, 우파루파한테 먹이도 주고 청소도 좀 하겠습니다. 음, 가만히 냅두니까 알아서 이렇게 헤엄치고 그러네요. 비지엠도 음, 좋네요. 힐링이 되는, 좀 마음이 좀 따뜻하고 차분해지는 그런 느낌이네요. 음, 귀엽네요. 또 보자.